행정안전부가 대전 충남 지역에서 발생한 산불의 피해 수습과 이재민 구호를 위해 특별교부세 십오억 원을 긴급 지원하기로 했습니다. 이번 특교세는 산불 진화를 위한 인력과 장비 동원, 주택 잔해물 처리, 피해 주민들의 응급 구호 등에 쓰이게 됩니다. 최충규 대전 대덕구청장이 지난달 십이일 발생한 한국타이어 대전공장 화재와 관련해 공장 앞에서 피해 보상을 요구하는 일 인 시위를 벌였습니다. 최 구청장은 불이 난 뒤 많은 시일이 지났지만 피해 보상이나 복구가 이뤄지지 않았다며 모레까지 일 인 시위를 통해 대책 마련을 촉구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대덕구의회도 성명을 내고 노동자들의 고용안정 대책 마련을 촉구했습니다. 충남 지역 지방의원 네 명 가운데 한 명은 겸직을 통해 외부 수입을 얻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천안아산 경실련이 발표한 지방의원 겸직 및 보수신고 현황 분석에 따르면 충남 지역 광역과 기초의원 이백이십오 명 가운데 예순세 명인 이십팔 퍼센트가 외부 수입을 받는 겸직을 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광역의원 보수액은 비공개 처리된 가운데 겸직하는 기초의원의 평균 외부 수입은 오천오백만 원으로 집계됐습니다. 세종시의회가 최근 논란이 된 출자 출연기관 조례안을 공포했습니다. 이 조례안은 세종시 출자 출연기관의 임원 추천 시 시장 몫을 한 명 줄이고 시의장 몫을 한 명 늘리는 내용으로 최민호 시장이 거부권을 행사해 논란이 됐습니다. 조례안은 오는 이십삼 일부터 효력을 갖게 되며 세종시는 이에 반발해 대법원에 조례안 무효 확인 소송을 제기했습니다. 충청남도가 다음 달 말까지 미래사업 발굴 아이디어 공모전을 진행합니다. 이번 공모전은 지역의 성장 기반으로 자리매김할 사업을 찾기 위한 것으로 산업경제나 문화관광 등 다양한 주제를 정해 제출할 수 있습니다. 공모전에는 도민 누구나 참여할 수 있고 충남 미래사업 발굴협의회에서 두 건을 선정해 유월 말 결과를 발표할 예정입니다. 과기정통부가 추진하는 우주항공청 설치 운영 특별법이 국무회의에서 의결됐습니다. 특별법에는 우주항공 분야 정책과 연구개발 등을 총괄하는 중앙행정기관인 우주항공청을 설치하고 연구개발을 수행하는 전문적이고 유연한 조직의 운영 원칙과 기능, 특례 등이 담겨 있습니다. 과기정통부는 해당 법률이 국회에서 의결되는 대로 연내에 우주항공청이 설치될 수 있도록 사전 준비에 착수할 방침입니다. 대전시가 대전 이전을 진행 중인 방위사업청 직원들에게 K-방산 르네상스를 만들어가자고 제안했습니다.
충청남도가 산불 피해 복구를 위한 행정안전부의 특별교부세 십삼억 원을 확보했습니다. 이에 따라 충청남도는 피해 규모가 가장 큰 홍성에 십일억 원을 배정하고 당진과 보령에 각각 칠천만 원, 금산에 삼천만 원 등 산불로 피해를 본 일곱 개 시군에 십삼억 원을 배분했습니다. 특별교부세는 불에 탄 주택과 축사 등 잔해물 처리, 피해 주민의 응급 구호 물품 등에 사용할 수 있습니다. 오늘 오전 아홉 시쯤 천안시 풍세면 한 단위농협 주유소에서 등유가 유출됐습니다. 천안시와 천안 동남소방서는 주유소 배수로에서 등유 오백여 리터가 유출돼 인근 구룡천으로 유입된 것으로 보고 흡착포를 이용해 두 시간 삼십 분 동안 방제 작업을 진행했습니다.
전국농민회총연맹 충남도연맹이 농민의 생존권을 위해 양곡관리법을 전면 개정하라고 요구했습니다. 전농은 충남도청 앞에서 기자회견을 열고 양곡관리법을 전면 개정해달라는 농민의 목소리는 외면당한 채 쌀이 정쟁의 수단으로 전락했다며 쌀 생산비를 보장할 수 있도록 양곡관리법을 전면 개정하라고 촉구했습니다. 국내 기업 영업비밀 유출 사례 중 절반 이상은 퇴직자가 주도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특허청이 지난해 국내 기업 팔천여 곳을 대상으로 지식재산 보호 실태를 조사한 결과 영업비밀을 보유한 기업은 칠십육 퍼센트였고 이 가운데 일 퍼센트가 지난 오 년 사이 영업비밀 유출 피해를 경험한 것으로 집계됐습니다.
한국타이어 대전공장 화재와 관련해 천이백십구 건에 이르는 주민 피해가 접수됐습니다. 유형별로는 두통과 호흡곤란 등 신체적 피해가 칠백여 건으로 가장 많았고 자택 오염과 영업 피해가 각각 백칠십 건과 구십여 건으로 뒤를 이었습니다. 대전 대덕구는 오는 십일 목상동 행정복지센터에서 주민 대표와 한국타이어 관계자 등이 참석한 가운데 피해 현황 등을 토대로 보상과 지원 방안을 논의할 예정입니다.
국회 사무처에 국회 세종의사당 전담 조직이 신설됐습니다. 국회 운영위원회는 오늘 전체 회의를 열고 국회 세종의사당 추진단을 신설하는 내용의 국회 사무처 직제 개정안을 통과시켰습니다. 열두 명으로 구성된 국회 세종의사당 추진단은 세종의사당 건립 기본계획 수립과 조정, 예산 집행 등 세종의사당 건설 사업을 총괄하고 이전 정책 수립, 시행 등을 맡게 됩니다.
세종시의 한 중학교 학생들이 인터넷 도박 비용을 마련하기 위해 동급생을 폭행하고 돈을 빼앗았다는 주장이 나와 교육청이 조사에 나섰습니다.
세종시교육청은 관내 중학생 A군이 지난해 말부터 최근까지 동급생 네 명에게 폭행을 당하고 이십여 차례에 걸쳐 돈을 빼앗겼다는 신고가 접수돼 학교폭력대책심의위원회에서 사안을 조사 중이라고 밝혔습니다. 가해 학생들은 인터넷 도박 비용을 마련하기 위해 돈을 요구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충남 서북부 지역의 물 공급원인 보령댐이 가뭄 주의 단계 진입을 앞두고 있습니다. 충청남도는 보령댐 저수율이 이십칠 퍼센트로 평년 저수율의 칠십사 퍼센트 수준에 그치고 있어 이달 말 가뭄 주의 단계 진입이 예상된다고 밝혔습니다. 현재는 가뭄 관심 단계로 하루 최대 십일만 오천 톤의 물을 끌어오는 금강 도수로를 가동하고 있습니다. 오늘 대전과 세종, 충남은 아침까지 짙은 안개가 끼는 가운데 오후 한때 영 점 일 밀리미터 이상 빗방울이 떨어진 곳이 있겠습니다. 대전과 세종, 충남의 초미세먼지 주의보와 경보가 내려진 가운데 오늘 대전과 충남에서는 미세먼지 비상 저감 조치가 시행됩니다. 오늘 낮 최고기온은 십삼 도에서 십육 도로 어제보다 따뜻하겠고 내일은 꽃샘추위가 찾아오겠습니다. 내일은 대체로 맑은 가운데 아침 최저기온은 영하 이 도에서 영상 삼 도, 낮 최고기온은 십삼 도에서 십육 도 분포를 보이겠습니다. 오늘 새벽 한 시 오십 분쯤 홍성군 국리항에 계류하던 배 한 척에서 기름이 유출돼 보령해경이 긴급 방제에 나섰습니다. 부산에서 선적한 백칠 톤 예인선 A호에 실려있던 벙커 에이유가 유출됐으며 배 주변으로 이백 미터 기름띠가 퍼졌습니다. 보령해경 관계자는 현재까지 추가 오염 피해는 확인되지 않았으며 정확한 사고 원인 및 기름 유출량이 얼마인지 조사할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충청남도 교육청이 일본 정부의 역사 왜곡에 대응하기 위해 독도 교육을 강화합니다. 이에 따라 지역 초중 고 학생들에게 한 해 열 시간 이상 독도 교육을 하고 독도 관련 체험학습도 진행하기로 했습니다. 또 역사 교사가 직접 준비한 자료로 강제징용 문제를 교육하고 친일행위 작곡가의 교과 개정 등 친일 잔재 청산 사업을 계속 추진할 예정입니다. 대전시가 주최자가 없는 축제와 행사를 포함한 축제 안전관리 종합추진계획을 수립하고 본격 시행합니다. 적용 대상은 순간 최대 참여 인원이 오백 명 이상이거나 산 같은 위험지역에서 개최되는 축제 등으로 지난해 이태원 참사를 계기로 올해부터는 주최자 없는 축제와 행사도 포함됐습니다. 이번 계획에 따라 축제 개최자는 참여자에 대한 보험을 가입하고 안전관리 계획을 수립해 자치구에 제출해야 하며 대전시와 자치구는 개최 전과 당일 계획 이행 상황을 점검해야 합니다.